제가 가진 전설 챔피언 중에서 수확자 잭이라는 챔피언이 있습니다. 소환을 통해서 처음으로 얻은 전설 챔피언인데요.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에는 워낙 많은 챔피언들이 존재하다 보니까 수확자 잭이 누구인지 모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수확자 잭을 먼저 소개를 좀 해드려 보자면, 언데드 무리에 속한 전설 챔피언이고요. 무려 에이치피를 기반으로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에이치피 기반이라는 점이 매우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은 방어력의 효과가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방어력의 효과가 좋은데 왜 에이치피가 장점이 있느냐라고 하시면, 방어력은요, 효과가 워낙 좋다 보니까 방어력을 무시하는 효과를 가진 스킬이나 유물을 많이 사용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역설적으로 방어를 아무리 높여도 방어 무시라는 옵션 때문에 방어력의 효과가 반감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대의 공격을 받고 버티기 위해서는 물론 그래도 방어력도 올리기는 해야 되겠지만 오히려 피통을 더 크게 만드는 편이 더 좋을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 거기다가 에이치피 기반의 챔피언이라고 하면 피통이 커지면 그만큼 공격도 잘하게 된다라는 의미가 되니까요. 공격과 방어가 동시에 해결되는 장점도 가진다고 생각하고요. 물론 피통이 큰 챔피언을 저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에이치피 소모나 독이라는 디버프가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방어 무시에 비해서는 잘 안 쓰이는 편이기도 하고요. 아레나를 기준으로 보자면 아직은 뉴비인 저의 시선에서 봤을 때 한 방에 상대를 쓰러뜨리는 단기전으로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속도를 올려서 선공권을 챙기고 상대에게 방어 감소 디버프를 부여하고 강력한 딜러가 광역으로 상대를 처치하는 방식으로 전투를 많이 벌인다는 건데요. 에이치피 소모나 독의 경우에는 특히나 에이치피 소모는 더욱 그렇고요. 이런 디버프의 경우에는 상대를 짧은 시간 안에 쓰러뜨린다라기보다 서서히 죽어가게 만드는 그런 거다 보니까 현재 메타에는 맞지 않는 그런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대의 공격을 버티는 힘에 있어서 어쩌면 더욱 강력한 방어는 오히려 힘을 못 쓰고 오히려 피통을 크게 만드는 쪽이 힘이 실린다 라는 그런 얘기고요. 아무튼 수확자 잭이 에이치피 기반이다 보니까 끌리는 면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스킬도 한번 살펴보자면 일 번 스킬은 적 한 명을 세 번을 공격하고요. 공격할 때마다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상대의 버프를 한 개씩 훔쳐옵니다.
상대에게 버프가 없으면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공포를 부여하고요. 만약에 상대가 버프가 있었는데 다 가져오고도 공격 횟수가 남아서 추가로 공격을 한 경우였다면 공포를 부여하는 확률이 백 퍼센트가 됩니다. 이제 버프를 활용하는 적에게 유리해 보이는 면이 있는 일 번 스킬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이 번 스킬은 모든 적을 공격하고 상대에게 공포 디버프가 있다면 두 턴 동안 버프 차단을 부여하고요. 공격 증가 버프가 있다면 두 턴짜리 오십 퍼센트 공격 감소 디버프로 바꿔버리고요. 지속 치유 버프가 있다면 두 턴짜리 오 퍼센트 독 디버프로 바꿔버립니다. 이 번 스킬도 버프를 활용하는 적에게 유리한 면이 있기는 한데 공격 증가와 지속 치유에 한정되는 그런 면이 좀 있고요. 자, 삼 번 스킬은 모든 적을 공격하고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진정한 공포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추가로 두 턴 동안 삼십 퍼센트 속도 감소 디버프도 부여하고요. 진정한 공포에 걸린 대상은 턴 미터를 십오 퍼센트 감소도 시키는데요. 만약 대상이 진정한 공포에 걸리지 않았을 경우에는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한 턴 동안 수면 디버프를 부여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공포 혹은 진정한 공포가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스킬이 발동하지 않도록 하는데요. 그 말은 즉 한 턴을 그냥 잃게 만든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이제 스턴이랑 비교를 하면은 이해가 좀 더 쉬울 것 같은데, 스턴은 확정적으로 한 턴을 잃게 만들죠. 스턴에 걸리면은 아무것도 못 하잖아요. 이제 아무것도 못하고 한 턴을 보내게 되는 건데, 그런데 공포의 경우에는 움직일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어떤 스킬을 사용할지 선택하고 스킬을 발동시키려는 순간 그때 오십 퍼센트 확률로 발동에 성공하거나 실패하거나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고요. 성공을 하면은 아무 문제 없이 지나가는데 발동에 실패하는 경우에는 그 턴을 잃게 되는 거고, 이제 이때 공포는 그 스킬의 대기 시간에는 영향을 주지 않지만 진정한 공포는 사용하려던 스킬이 사용된 것처럼 대기 시간까지도 부여하게 된다라는 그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공포에 당해보게 되면은요, 이게 오십 퍼센트가 맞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높은 확률로 턴을 잃게 되는 느낌이 들고요. 속도 감소도 그렇고 진정한 공포에 걸리지 않았을 경우에는 수면 디버프를 부여하는 것도 그렇고 상대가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삼 번 스킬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패시브는 공격을 받았을 때 상대의 공격자의 모든 버프 지속 시간을 한 턴 감소시켜버립니다. 자, 전반적으로 보면은 상대가 마음먹은 대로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쪽으로 특화된 느낌이 드는 수확자 잭이고요.
뭔가 내가 무엇을 하려는 것보다는 상대가 마음대로 못하게 하는 쪽으로 특화된 느낌이라서, 그래서 내가 수확자 잭을 가지고 무엇을 할 것인가, 뭘 해야 하는가를 생각해보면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딱히 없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자, 리뷰도 살펴보면은 모든 영역에서 평점이 처참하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딘가에 활용하기 어려운 그런 챔피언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런 수확자 잭에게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음침한 숲을 진행을 하다가 진홍사이렌 이쉐스를 만났거든요. 자, 진홍사이렌 이쉐스는요, 스킬을 살펴보면 고동치는 욕망은 모든 적을 공격하면서 모든 아군의 모든 버프 지속시간을 한 턴 연장시키고 모든 아군에게서 임의의 지속치유 버프 한 개를 즉시 발동시킨다고 되어 있고요. 두 번째 스킬인 사이렌의 키스는 세 턴 동안 모든 아군에게 십오 퍼센트 지속치유 버프 네 개를 부여하면서 모든 아군에게서 모든 지속치유 버프를 즉시 발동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 스킬들 때문에 저의 부족한 딜로는 진홍사이렌 이슈스의 피를 깎을 수가 없더라고요. 딜이 조금 들어갔다 싶으면은 지속치유로 회복해서 만피가 되고, 또다시 딜이 조금 들어갔다 싶으면 지속치유로 회복해서 다시 만피가 되더라고요. 자동을 돌려놓고 어디까지 가나 보자 하고 놔둬봤거든요. 그랬더니 최대 턴수 제한에 걸려서 끝날 때까지 결과가 나오지 않는 보기 힘든 장면까지 연출이 되었는데요. 이때 저에게 떠오른 챔피언이 있었으니 바로 수확자 잭이었습니다. 지속치유를 독으로 바꿔주니까요. 지속치유를 없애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건데요. 그래서 대지술사를 넣어서 지우고, 방랑자 앨리스로도 지우고, 수확자 잭으로도 지속치유를 독으로 바꾸는, 어떻게든 지속치유를 제거하고 진홍사이렌 이쉐스를 잡아보자는 목표를 세웠고요. 한편으로는 드디어 수확자 잭에 쓰임새가 생긴 거구나 하는 기쁜 마음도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그냥 가지고만 있었거든요. 자, 아무튼 그래서 수확자 잭을 덱에 놓고 진홍사이렌 이쉐스의 공략을 시작했는데요. 아, 안타깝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안 잡혀요. 안 잡혔고요. 지속치유를 제거하는 데에는 성공했습니다. 독으로 바꾸는 것도 성공을 했지만 지속치유를 즉시 발동시킨다는 저 조건 때문에 지속치유가 생기자마자 피가 차버리는 진홍사이렌 이쉐스를 보면서 울분을 삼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콜드하트를 덱에 포함을 시키고 치유 감소를 활용해서 클리어를 하긴 했습니다만, 그렇게 해서 수확자 잭은 다시 한번 버림을 받고 이제 보관만 하는 그런 상황으로 되었고요. 상대방의 치유 효과가 문제가 된다면, 치유 효과 때문에 골치가 아프다면 치유 감소가 정답이라는 생각을 아주 강하게 하게 되었습니다. 자, 잠시나마 수확자 잭에 대한 희망을 가지면서 희열을 느끼기는 했지만 결과가 좋지 못해서 조금 아쉽고요. 하지만 얼마 전에 출시가 되었고 매우 강력한 챔피언으로 평가받고 있는 전설 챔피언인 프레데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프레데터도 에이치피 기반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저도 이제 챔피언의 종류가 점점 많아지고 있다 보니까 에이치피 기반의 챔피언들도 개수가 좀 되거든요. 그래서 에이치피를 중심으로 하는 덱을 하나 만들어서 사용해보고 싶다 하는 생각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좋으면 다음번에는 수확자 잭에 대한 더 희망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고요. 자, 혹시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을 아직 하고 있지 않으시다면 지금 한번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정말 재미있는 수집형 알피지입니다. 피씨로 하신다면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이용하시고요. 모바일의 경우에는 오른쪽 위에 큐알코드를 이용하셔서 게임을 다운로드 받아서 시작하시면 계정 레벨이 올라가면서 인기가 아주 좋은 전설 챔피언인 악독수염 톨린을 포함한 다양한 보상을 추가로 받으면서 게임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게임을 다운로드 받고 사십팔 시간 안에 영상 설명란을 참고하셔서 프로모션 코드까지 사용하시면 무료 전설 챔피언을 하나 더 받으면서 시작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 기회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